음주운전이 의심되는 차량이 남한강에 빠졌는데 경찰이 음주 측정을 하지 않고 사건을 종결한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경찰은 물에 빠진 차를 건져내 돌려주면서도 음주 측정은 하지 않아 처벌할 길이 없어졌습니다. 김은초 기자가 보도합니다.
SUV 차량이 강물에 빠져 절반 이상 잠겨 있습니다. 어제 낮 충주 우륵대교 인근 남한강에 차량이 빠졌다는 신고가 충북 일일구 종합상황실에 접수됐습니다. 아버지가 술을 마시고 차를 몰았는데 전력 질주를 하다 강으로 추락했다고 차에 동승했던 아들이 직접 신고했습니다. 당시 사고를 눈앞에서 목격한 사람 역시 차가 강으로 돌진했다고 말합니다.
차 그 RPM 많이 올라가는 그 굉음 소리 있잖아요. 그게 나서 뭐지 하고서는 딱 보니까 차 다이렉트로 들어가는 그, 그거는 목격을 했죠. 술을 한 잔 먹었으니까 신고하면 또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으니까 하지 말아달라.
그런데 일일구 구급대가 출동했을 때는 강물에 빠진 차만 남아있었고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사고 당시 차에 타고 있던 남성 두 명은 물에서 스스로 빠져나온 뒤 차를 두고 현장을 벗어났습니다. 소방에서 사건을 넘겨받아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음주운전 여부도 조사하지 않은 채 사건을 종결했습니다. 차량 침수 외에 다른 피해가 발생하지 않았고 운전자가 현장에 없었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경찰은 물에서 차를 건져낸 뒤 차량 조회를 통해 운전자의 거주지와 신원까지 확인했지만 차량만 돌려주고 음주 측정은 하지 않았습니다. 술을 마셨다면 조금 늦게 측정하더라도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를 계산할 수 있었는데 시도조차 하지 않은 겁니다.
주변에 있었거나 발견이 됐다거나 있어야 음주운전이 되지, 현장을 이탈했는데 한 두 시간 후에 세 시간 후에 음주 측정기를 들이대는 거는 조금 이 어폐가 있어서
공식이 있는데.
위드마크도 그렇고 혈액 측정도 하잖아요.
그런 게 이제 무죄 판명이 많이 나는 편이고.
지난해 가수 김호중 씨 사례처럼 음주운전 사고 후 처벌을 피하기 위해 일단 현장을 벗어나면 가중처벌하도록 법이 바뀌었지만 경찰이 아예 측정하지 않은 이번 경우에는 적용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해당 파출소는 운전자에게 직접 연락해 출석을 요구했고 오늘 음주 측정한 결과 사고 당시 음주 여부는 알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은초입니다.